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폴리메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던 내용이 있죠. 뭐냐? 폴리메쉬는 STO 쪽인데 이쪽 사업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꾸준하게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섹터이기 때문에 주목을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도 않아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고, 그리고 나서 지금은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그 상승을 반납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여기서 힘이 있다라는 걸 또 한번 증명했잖아요. 그런 만큼 하락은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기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더욱더 주목을 하시면서 지켜보셨으면 좋겠는데, 이 주목을 할 만한 현재 위치에서 흘러나오고 있는 근거가 추가적으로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 상황이 정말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올라가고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떨어지고 반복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위치에선 단타를 통해서 짧은 시간에 빠르게 먹고 빠지고를 반복하며 현금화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아무래도 어떠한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알면서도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참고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냐면요. 정확하게 이십사 년 일월 칠일 일요일 시아코인 십일 원에서 십이 점 삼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왜 하필 시아코인이었냐? 자, 이걸 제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시아코인 같은 경우에 일월 칠일 오전 열한 시 이 부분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가 이전에 고점을 돌파하고 자리가 잡혀가는 이러한 자리잖아요. 근데 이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여기서 한번 개미 털고 올렸고요. 여기서 한번 위에 고점 매물 녹여내면서 개미 한번 털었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그 전에도 거래량 붙이면서 누군가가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간 흔적이 있었고, 그 아래에서도 이러한 식으로 물량 털기가 정말 빠른 시간 내에 많이 진행이 되었다라는 걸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업비트 내에서도 상단에 여기에 위치해 있으면서 실시간으로 거래 대금을 많이 끌어모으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되었죠. 그러니까 그 이전에 개미털기 했겠다. 그리고 현재 시장의 관심을 끌어모을 수 있는 모든 환경이 조성이 되었었겠다. 이 종목을 어 이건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 라고 저는 판단이 섰던 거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현재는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십삼 점 육 원. 그러면 십이 원 초반을 말씀드린 우리의 이 목표 가격은 무리 없이 달성 완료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러면 어떤 걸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셨던 분들도 이걸 참고하셨다면 아, 이번에도 성공을 했구나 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겠죠. 자, 근데 시아코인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정확하게 일월 사일에 앱토스 만 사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린 내역이 있었습니다. 근데 앱토스 지금 어떻죠? 약간 빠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가격적으로 만 오천 원까지 한 번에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고요. 역시나 걸어만 놨더라도 어느 정도의 수익률이 만들어지게 되었다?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저번 주 말부터 움직이셨다라고 하면은 시아코인과 앱토스를 통해서 누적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시장 상황이 이렇게 어려운데 저와 함께 같이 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편안함 많이 느끼실 수가 있었겠죠. 자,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렇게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보시고 취향껏 괜찮겠다라고 싶으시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도움이 되었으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한국 같은 경우에 에스티오가 어떻게 전개가 되고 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자면은 각자 선점을 위해서 증권사, 은행 가릴 것 없이 계속해서 STO 컨소시엄을 만들고 있고요. 그를 통해서 투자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는 이 국민은행을 왜 주목을 해야 되냐면요. 국민은행에서도 지금 컨소시엄 STO 동맹을 하나 유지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폴리매쉬랑 파트너십을 맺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쪽 컨소시엄에서의 네트워크는 폴리매쉬를 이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케이비 쪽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내용에 따라서 폴리매쉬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어떤 내용이 나왔다? 케이비증권에서 헥토 파이낸셜 해외 사업 본격화와 에스티오를 주목하라고 공식적인 리포트를 발행했습니다. 한마디로 여기에서도 지금 STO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 내부적으로도 꾸준하게 발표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현재 이제 핵심으로 볼 수 있는 추가 내용이 뭐가 있냐면, 어 이제 헥토 파이낸셜의 가상 계좌가 결제 서비스로 제공되는 레퍼런스를 확보했다면서도 STO 시장은 이제 막 개화 초기이며 시장 잠재력이 매우 큰 시장이기 때문에 향후 기대감을 키울 필요가 있다. 벌써 일 호 투자 계약 증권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이제 이 호, 삼 호, 사 호, 오 호 계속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국은 이걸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아, 이거 기대감 엄청나게 커져 있는 상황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해외 쪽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는 있겠지만 현물 거래의 일 순위는 요즘에 한국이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나오는 뉴스 때문에라도 폴리매쉬 아주 긍정적인 영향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폴리매쉬 한국에서 먼저 올라가고 해외에서 반응해가지고 여기에 따라가는 이런 모습이 보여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매집을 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는데, 네, 역시나 문제가 있다면 여기서 한번 더 빠지면 어떻게 해야 되냐 라는 부분일 거예요. 근데 이제 호재가 계속되면은 빠지다가도 어느 순간 멈출 수밖에 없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호재가 있는데 가격 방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설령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매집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단 말이죠. 그러면 고래가 돈 쓴 자리에 평균값까지는 어떻게든 올라가려고 할 거예요. 왜냐하면 얘네들도 매집을 하는 이유가 수익 보기 위해서인데 계속 떨어지기만 한다? 그러면 수익 못 보게 될 거 아니에요. 이런 심리적인 부분도 같이 엮어서 한번 보셔라 라는 게 이번 영상의 핵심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폴리매쉬 잘 힘들더라도 지금 어렵더라도 이러한 흐름이 있다라는 걸 알아두고 잘 마무리 지어보셨으면 좋겠는데, 역시나 문제가 있다면 혼자 하기 힘들다, 내용이 좀 아, 불편하다 이런 부분일 거예요. 근데 결국에는 이 몇 년 동안 앞으로 우상향할 이런 섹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를 지금 잘 해놓으면 몇 년 동안 해먹을 수 있기 때문에 어렵더라도 잘 헤쳐나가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제가 말로만 하냐? 아닙니다. 확실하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폴리매쉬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작성 끝내놨으니까 이걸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다른 그 무엇보다 지금 봤던 한국이란 나라 주식시장에서 STO 어떻게 형성이 되고 있는지, 어떠한 종목을 봐야 되는지, 여기서 수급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 키움증권을 기준으로 제가 정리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맞춰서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이를 바탕으로 하는 차트 분석 제가 보는 것들도 써놨으니까 지지라인, 저항라인, 경우의 수 이용해서 조금이라도 좋은 결과 폴리매쉬에서 가져가는데 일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도 큰 결이 이러한 부분이니까 꼭 감안하시기 바라고요. 나중에 이 내용이 정말 괜찮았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저 역시 결국엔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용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내 종목 길어지는 것도 길어지는 건데 시장이 조정을 한 번씩 한 번씩 받을 때마다 너무 크게 빠지다 보니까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에 단타라도 한번 해보시라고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정확하게 어떤 내역이 나갔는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십사 년 일월 칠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팔 분에 시아코인 십일 원에서 십이 점 삼 원까지 보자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시아코인이었냐? 이걸 좀 보여드리도록 하자면요.
제가 정확하게 시아코인을 여러분들께 소개드린 구간이 이전에 고점을 돌파해서 그 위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이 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왜 중요했냐면요. 그 이전에 개미털기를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많이 했습니다. 지금 하루에 한 번에서 두 번씩 개미털기 계속하고 여기에서도 물량을 모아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자리를 잡아 거기에다가 시장의 관심을 가장 많이 끌 수 있는 업비트 제일 상단에 이렇게 위치해 있는 모습까지 보여줘? 이거는 안 들어가는 게 이상했던 거고요. 그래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딱 해드렸더니 어떻게 되었다? 그대로 쭉 시간이 흘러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주며 현재 십삼 점 삼 원, 십삼 점 사 원까지 올라가서 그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십이 원 초중반에 말씀드렸던 우리의 가격은 자연스럽게 달성이 되었고, 어, 이거 걸어만 놨더라도 십이 퍼센트 수익 되었겠네 볼 수 있겠죠. 조금 더 끌고 가셨다면 추가 수익 가능하셨을 것이고요. 그럼 솔직하게 이것만 하더라도 지금 조정장 보여지고 있잖아요. 수급 들어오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걸로 어느 정도 나중에 다른 부분에서 손실이 난다라고 하더라도 이걸로 수익으로 어느 정도 상충을 하는, 예, 이러한 부분 가능하셨을 겁니다. 시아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는 어떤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일월 사일 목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앱토스 만 사천이백사십 원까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되었었다? 지금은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빠지고 있지만 한때 만 오천 원 조금 아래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만 사천이백사십 원 당연히 달성 완료되었겠을 것이고 십이 퍼센트 나왔겠죠? 그러면 지금 봤던 이 시아코인이랑 앱토스 저와 함께 이 두 종목만 같이 하셨더라도 누적 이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건데 결코 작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매매하시면서 이 내용 자체가 힘이 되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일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해주시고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방법 말씀드리면요, 간단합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이런 식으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어, 나랑 취향이 맞는 것 같아? 라고 하면 저랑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많은 거 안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